여러분, 해피 추석! 안녕하세요, 니블마마입니다. <laughs> 무서워. 한복을 이렇게 하면 어떡해? <laughs> 먹는 거 아니라고. 너 추석 때 입을 거라고. 지금 솜이 때문에 어우, 이 땅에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이 한복이 있는데 이게 지금 솜이 한복이거든요. 근데 이게 M 사이즈예요. 너무너무 작은데 이게 과연 우리 솜이한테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추석 어, 명절날 입혀야죠. 그리고 입혀서 인사를 시켜야 되는데, 솜아, 한복 좋아? 한복 묻는 거 아니야? 안 돼. 어쩌죠? 내 거예요. 어허이. 자, 이걸 일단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걸쳐. 이렇게 걸치고. 물지 말라고. 야. 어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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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알았어, 알았어. 간식. 어, 간식. 우와, 남아. 어, 치마가 남는 게 아니라 솜이 엉덩이가 남어. <laughs> 엄청 작어. 보통은 치마가 이 뒤로 남아야 되는데, 아이고, 쪽 입었어. <laughs> 무슨 장관이 얘 숨을 쉬면 어떡하지? 아유, 아휴, 여기 어떡할 거야, 여기. 이거 좀 살 좀 빼야 되겠다.
너 좀 안 길어졌으면 좋겠어.
이거를. 아휴. 한복이야, 목도리야? 솜아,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미디움인데. 어, 왜 엑스라지를 해줘야 되겠구만. 이 아가씨야, 이렇게 한복 입고, 어, 이렇게 누워있으면 어떡해? 여러분, 해피 추석! 짜잔. 한복 입었는데 엄청 작아요. 숨을 못 쉬겠어요. <laughs> 엄마가 근데 요즘에 간식을 줄여가지고 제가 슬퍼요. 아유. 예, 또 제가 건방지게 어, 단추를 하나를 풀러오기는 했는데요. 아, 정말 답답해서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여러분, 행복한 어, 명절 보내세요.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요. 엄마, 그나저나 저도 간식 좀 주세요. 안 돼, 예수가. 다음번 설명절 때는 큰 옷 사줄게. 큰 한복 X-large, two X-large로 사줄게. 알겠지? 지금 솜이 그거 안 맞아가지고 단추 안 쳤다? <laughs> 조끼처럼 걸쳐 입고 있어 지금.
여러분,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해피 추석! 해피 추석! 해피 추석!
해피 추석 보내세요.
빨리 간식을 달라. 송편을 달라. 가족분들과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세요. 해피 추석!